명령만 하십시오. 나부터 떨어뜨려 보시지.
고맙습니다.
신속하게 움직여.
주제넘게 굴지 마라.
아, 잠깐만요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고맙습니다.
분부하십시오. 꿈 깨시지.
신속하게 움직여. 무시할 수 없을걸?
주제넘게 굴지 마라. 몸부림쳐봤자 소용없다.
잠깐만요.
난 더 강해질 거야.
고맙습니다.
잘했다.
분부하십시오. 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때가 왔군. 나한테 맡겨. 멍청하게. 너무 우쭐대지 마.
치러야 하는 대가다.
아, 잠깐만요.
난 더 강해질 거야.
지원 감사합니다. 명령만 하십시오.
신속하게 움직여.
지원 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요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고맙습니다.
지원 감사합니다. 명령만 하십시오. 나부터 떨어뜨려 보시지.
고맙습니다.
행동 개시.
버텨내세요.
신속하게 움직여.
고마워요.
소용없다.
아, 잠깐만요.
난 더 강해질 거야.
기다릴게요. 고맙습니다.
잘했다.
운이 좋았어요.
분부하십시오.
신속하게 움직여.
고마워요.
아, 잠깐만요.
난 더 강해질 거야.
지원 감사합니다. 명령만 하십시오.
잘했다. 신속하게 움직여.
꿈 깨시지!
아, 잠깐만요.
난 더 강해질 거야. 버텨낼 거야.
명령만 하십시오.
신속하게 움직여.
난 더 강해질 거야.
지원 감사합니다.
잠깐만요.
알겠습니다.
어라?
그런 건가요?
아, 고맙습니다.
명령만 하십시오. 나부터 쓰러뜨려 보시지!
고맙습니다.
재밌군.
그런 건가요?
기다릴게요.
잘했다.
알겠습니다.
재밌군.
잠깐만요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잘했다.
알겠습니다.
신속하게 움직여.
아, 잠깐만요.
난 더 강해질 거야.
잘했다.
명령만 하십시오.
잘했다.